해치워라! 가라 무간! 메카니멀 고!
그럼 간다! 엔트리 에반! 헤, 난 너를 믿어! 가라, 에반! 메카니멀 고! 어? 여긴 대체 어디야? 어, 어, 어?
인사해! 메카니멀 무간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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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어? 에반? 이게 진짜 너구나! 우와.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해. 이미 배틀이 시작됐어.
뭐야? 왜 너까지 여길 따라온 거야?
그러는 너희도 두 사람이잖아? 뭐, 불만 있어?
야, 그만해. 상관없어. 상대는 배틀 초짜 지구인이니까. 뭐 그 정도쯤은 너그럽게 봐주지. 가라 무간! 가서 에반을 때려 눕혀!
때려 눕혀!
나한테 맡기셔. 우가!
찬, 뒤로 물러나 있어.
마른 하늘에 날벼락! 낙뢰 소환!
받아라!
에반! 힘을 내!
좋았어!
혼쭐을 내줘!
우가!
찬, 어서 카드를 사용해.
어, 어, 알았어! 얼음의 칼! 블리자드 소드!
뭐야, 처음 치고는 꽤 하잖아.
헤, 아직 멀었어! 독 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
우가! 우가! 우가!
좋았어!
뭐해, 무간! 혼쭐을 내줘!
혼쭐을 내줘!
우가, 우가,
어?
우가, 우가, 우가.
어?
꺼져라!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대시!
우가!
이봐, 난 여기 있거든.
어, 이 녀석이!
찬, 좋은 판단이었어.
아, 아, 이 정도쯤이야.
역시 내가 짐작했던 대로야.
우쭐거리지 마! Final Ability! 지옥불이여 깨어나라! 지옥불의 구름!
우가, 우가, 우가!
Final Ability!
저희가 바로 이 세상을 구할 선택받은 아이.
천지를 진동시켜라! 어스퀘이크!
아이, 뭐야? 으, 내가 진 거야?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out. One, two, three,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going going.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